안녕하세요, 빙빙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짠! What's in my bag! 일단 여름이 되면 저의 블루 사랑이 더 극심해지는데요. 가방은 예전에 아임미미에서 구매한 파란색 에코백이에요. 앞에는 이렇게 해바라기가 그려져 있고 뒤에는 아임미미 로고인가요? 이게 박혀져 있어요. 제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 자주 착용하고 다니는, 자주 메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제가 예전보다 많이 덜해지긴 했는데 프로 보찜러거든요. 뭘 이것저것 되게 많이 가지고 다녀요. 혹시나 필요할까봐. 그래서 지금도 가방에 이렇게 가득가득 뭐가 많이 들었어요. 먼저 파우치가 하나 들어있고요. 지갑은 요거를 가지고 다닙니다. 요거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친구가 생일 선물로 마리몬드 이 카드 지갑을 선물해줬는데 진짜 아직 너무 튼튼하게 잘 쓰고 있어요. 카드도 딱 제가 들고 다니는 개수만큼 이렇게 포켓이 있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5가지 카드를 넣을 수 있고 여기 키링이 달려있어가지고 카드키 같은 거 이렇게 달 수 있고 짠! 이건 뭘까요? 이것은 바로 휴대용 돌돌이입니다. 진짜 미니 사이즈죠. 얼마 전에 제가 궁디팡팡 가서 사온 의류용 돌돌이 있잖아요. 그것보다 훨씬 작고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여가지고 <laughs> 핑글털이 어디서 계속 나와. 지금 이 어딘가에 붙어있는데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여가지고 휴대용으로 진짜 짱이에요. 접착식 돌돌이거든요. 접착력도 꽤 좋아가지고 털 제거도 되게 잘 돼요. 그리고 에어팟도 있습니다. 에어팟 케이스는 제가 좋아하는 케이스티파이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렇게 위아래가 분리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세트인데 세트 세트? <laughs> 세트 세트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교차로 착용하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막 퍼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꼭 가방에 들고 다니던 게 있어요. 짠! 요거입니다. 이거는 바이오클펫 반려동물 위생용품이긴 하거든요. 탈취력이랑 살균력이 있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면은 무자극 고수준 살균 소독제라고 돼 있어요. 일반 세균 및 각종 바이러스와 각종 세균을 30초 이내에 99.9% 살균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가진 스프레이거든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궁디팡팡이나 캣페어 이런 데 가면 항상 참여하는 업체여가지고 갈 때마다 부족하면 구매를 해오는 제품인데 거기서도 이게 안전한 제품이라고 직접 막 입에 뿌리면서 시연을 해주기도 하세요. 사람용도 따로 있긴 한데 이거 가서 구매할 때마다 요 사이즈 증정품을 엄청 챙겨주셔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치 하나가 더 나왔어요. 여기 파우치에는 카메라가 들었습니다.
애증의 빅시아예요. 골목식당에서 백종원 아저씨가 약간 총처럼 들고 다니는 바로 그 카메라인데 이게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제게 고장이 났었어요. 액정이 맛이 갔는데 단종된 제품이라서 부품이 없기 때문에 못 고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버리지도 못하고 애정하는 카메라이기도 해가지고 그냥 전시해놨는데 최근에 얼마 전에 사설업체에서 드디어 수리가 가능하다는 말을 전해 듣고 얼마 전에 드디어 고쳐왔습니다. 수리비가 20만 원. 그리고 파우치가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요즘 제가 가장 애정하고 눈 뜨고 눈 감을 때 항상 손에서 놓지 못하는 그런 닌텐도죠. 취향이 <laughs> 진짜 그대로 보인다. 이거 봐요. <laughs> 취향이 진짜 한결같죠? 최근에는 링피트를 또 구매를 해가지고 집에서 홈트로 가끔? <laughs> 열심히는 안 하는 것 같고 가끔 홈트를 하고 있어요. 폰은 여전히 아이폰 8 플러스 <laughs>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이번에 12 나오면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최근에는 아예 케이스도 안 씌우고 다니다가 케이스티파이랑 오호라 콜라보 케이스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오랜만에 옷을 입혀봤어요. 내일도 세트 세트? 세트 세트로 해봤습니다. 오, 드디어 가방 속 마지막 아이템이에요. 제가 이렇게 전자제품을 많이 들고 다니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필수거든요. 짠! 제 보조 배터리입니다. 바나나 우유 귀엽죠? 취향 진짜 한결같다. 이것도 노란색이네. 특히 여름에 이런 민트, 노랑, 파랑이 되게 많이 끌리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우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파우치는 미아 언니가 런칭한 미아미아의 과일 파우치예요. 이렇게 확 펼쳤다가 확 오므릴 수 있는 이런 파우치를 예전부터 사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한때는 국내에는 이렇게 생긴 파우치가 없어가지고 직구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국내에 이제 많이 생기긴 했지만 죄다 블랙이거나 그래서 못 샀었어요. 좀 비비드하고 아기자기한 그런 컬러를 언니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파우치도 컬러가 너무 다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근데 다 살 수가 없으니까 막 고민을 했는데 너무 고맙게도 언니가 파우치를 다 보내줘가지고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하지 뭐예요. 한 번에 우르르 담기 좋은 파우치여가지고 여행 갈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여름 파우치 필수템 이 두 가지입니다. 냉감 테라피의 아이스 페이스 메이크오버 시트랑 아이스 데오 시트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요즘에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거는 수정용 패드 제품이에요. 이렇게 동그란 엠보싱 패드가 물티슈처럼 들어있는 제품인데 보통 이런 수정 화장용 패드는 화장을 말끔하게 지워내고 그 위에 다시 메이크업을 쌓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닦아내는 게 아니라 톡 두드려주는 제품이에요. 피부 온도를 4도 정도 낮춰주는 쿨링 효과가 있어가지고 열감이 오른 피부를 진정시키기에도 되게 좋고, 근데 대신에 이런 쿨링 성분이 피부에 좀 자극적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가만히 올려두거나 문질러서 닦아내면 안 돼요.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화장을 지울 필요 없이 피부 위로 올라오는 유분이랑 피지, 그리고 무너지거나 들뜬 메이크업이 정리가 되고 또 여기 화장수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촉촉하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 위에 수정 화장을 쌓아도 착 잘 먹더라고요. 전 이거 요즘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사용하거든요. 피부에 열감이 너무 많이 올라오면은 메이크업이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걸로 살짝 피부 온도를 낮춰주고 메이크업을 하면은 훨씬 낫더라고요. 그리고 아이스 데오 시트, 이것도 들고 다니면서도 잘 쓰고 집에서 책상 위나 침대 옆에도 두고 항상 쓰거든요. 이 제품은 5도 정도 온도를 감소시켜주는 쿨링 효과가 있어가지고 컴퓨터 작업하다가 열 오르면 그냥 이걸로 몸 닦아주고, 또 자다가도 제가 열이 진짜 많이 올라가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잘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깨서 <laughs> 이걸로 한번 몸 닦고 다시 개운하게 잠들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특히 요즘에 외출하면 엄청 덥고 지하철이나 그런 사람 많은 장소에 가면은 습하고 찝찝하고 이게 저 사람 땀 냄새인지 내 땀 냄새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그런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이걸로 이렇게 몸 닦아주면은 그런 찝찝함도 날아가고 지금 막 샤워하고 나온 것처럼 상쾌해져가지고 되게 좋아요. 그리고 지퍼 포켓에 항상 이 알코올 swab을 넣어 다니고 있어요. 약국에 가면 한 박스씩 살 수 있는데 이걸로 손도 닦고 휴대폰도 닦고 닌텐도도 닦고 카페 가면 테이블도 닦고 그런 식으로 소독할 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파우치 바닥에 투명 포켓이 있는데 무슨 용도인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는 여기에 면봉 넣어 다니기 좋더라고요. 미스트는 이렇게 생긴 포켓 미스트가 진짜 휴대용으로 짱인 것 같아요. 이게 한 손에 쏙 들어와서 좋긴 한데 금방 쓰는 게 또 단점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딱히 리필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여가지고 그것도 좀 아쉽긴 해요. 분사력도 좋은 편이고 그렇게 막 침 뱉는 느낌의 분사력이 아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수정용 쿠션은 그날 그날 사용하는 제품에 따라서 다 다르게 들고 다니긴 하는데 그중에서도 좀 무난하게 많이 들고 다녔던 제품이 이거거든요. 샤넬 레베쥬 쿠션이에요. 일단 샤넬이기도 하고 가방은 아이밈이지만 화장품은 샤넬. 파운데이션 쿠션이지만 톤업 쿠션처럼 되게 얇고 가볍게 발리는 제형이거든요. 집에서 메이크업 할 때 사용했던 쿠션이랑 수정 화장하려고 가지고 나온 쿠션이 서로 궁합이 안 좋으면은 다 뜨고 밀리고 피부 표현이 되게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느 제품이랑도 궁합이 다 괜찮아가지고 수정용으로 좋더라고요. 근데 아쉬운 게 하나가 있는데 darkening이 눈에 띄게 있다는 점, 그게 조금 아쉬운 제품이에요. 요즘 들고 다니는 고체 향수예요.
딥디크 롬브르단로 향이거든요. 이게 엄청 무거워요. 약간 돌덩어리 같은 그런 케이스인데 이게 과연 사이즈는 휴대용이지만 무게는 전혀 휴대용이 아닌 약간 그런, 여름에 향수 뿌리고 나가도 금방 땀냄새랑 섞여가지고 극악의 냄새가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또 향수를 매번 덜어 다니자니 그게 또 귀찮아가지고 <laughs> 고체 향수로 바꿨는데 향 날아갈 때마다 살짝씩 발라주면은 되게 리프레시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안약이 들어있습니다. 안약은 그냥 약국 가서 안약 주세요 해가지고 약사분이 주신 안약 그냥 사용하는데 지금은 아이드롭 쓰고 있어요. 최근 들어 안구 건조가 되게 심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건 <laughs> 닌텐도 때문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렇게 <laughs> 닌텐도 끊지는 않고 안약을 항상 구비해서 들고 다니면서 안구 건조할 때마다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렇게 손에 든 김에 한번 <laughs> 넣을게요. 맞아, 이렇게 안약 놓고 깜빡깜빡 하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살짝 눈을 감고 있어야 된대요. 이 안약이 눈 아래에 약간 퍼지게. 구강 탈취제 덴티스테? 덴티스테 맞나요? 그 제품입니다. 이렇게 입에 뿌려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냄새도 잘 잡아주는 것 같고 굳이 냄새 때문이 아니더라도 입안이 좀 텁텁하거나 잠 깨고 싶을 때 그냥 수시로 칙칙 뿌리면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이것도 한 두세 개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란색 곱창밴드도 들고 다니고 이제 나머지는 다 립 제품인 것 같아요. 먼저 짠! 요 포렌조 제품들, 요 아이들은 제가 바르려고 들고 다닌다기보다는 다른 사람들한테 <laughs> 자랑하려고 들고 다니는 제품인데 일단 요 케이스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에 내용물은 중요하지 않아. 케이스 너무 귀엽죠? 안에 내용물은 따로 리필만 구매해서 이렇게 끼울 수 있거든요. 지금 장착된 컬러는 포도주 같은 자주빛 레드 컬러입니다. 마스크 쓸 때 요거를 바르면 충분히 많이 묻어나올 수 있는 그런 제형이죠. 그리고 이 제품은 겉보기에는 좀 무난무난하지만 이 안에 엄청난 아이가 들어있어요. 짠! 이거는 립 제품은 아니고 하이라이터거든요. 고체 하이라이터인데 이거 저도 얼마 쓰질 못했어요. 그냥 뒤통수로 살살 이렇게 여기 코끝, 콧대 요 정도만 사용하는 하이라이터거든요. 스틱 타입이라서 엄청 부드럽게 발리고 되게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팅 효과를 줄 수 있는 제품이지만 너무 소중해서 <laughs> 조금 조금씩 쓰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요즘 애정하는 립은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이에요. 먼저 머지 제품입니다. 오프 더 레코드 피팅 립. 요거는 약간 락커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바르고 나서 마르면 진짜 잘 안 묻어나거든요.
컬러도 이런 코랄 베이지 느낌이어가지고 이 컬러를 베이스로 전체에 깔아준 다음에 입술 안쪽 위주로 나머지 세 컬러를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쓰고 싶은 컬러를 발라주고 있어요. 샤넬 잉크 퓨전 812번 컬러, 이런 진한 꽃핑크 컬러예요. 이것도 되게 묽은 타입이어가지고 입술에 뭔가 싹 고르게 퍼지듯이 발리는 그런 제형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금방 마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조합이 마스크를 썼을 때 좀 가장 많이 덜 묻어나는 조합? 그래서 마스크 쓸 때 이 조합으로 많이 발랐어요. 맥 총알 립스틱 중에 제가 가장 애정하는 컬러는 바로 릴렌트리슬리 레드입니다. 이 컬러는 아이유 컬러로 유명한 컬러예요. 그리고 마지막은 에스티로더 빠레드입니다. 바레드라고 해야 되나? 빠레드가 뭔가 입에 더 착 붙는 느낌이긴 한데 아무튼 빠레드 컬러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알기 전까지는 맥 총알 립스틱의 루비우 컬러를 많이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루비우는 약간 <laughs> 돌로 바르는 느낌이기도 하고 요거랑 컬러를 비교했을 때 빠레드가 뭔가 조금 더 체리 레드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요게 더 취향이더라고요. 발림성도 요게 훨씬 더 부드러워요. 이렇게 저의 가방부터 파우치까지 다 털어봤습니다. 진짜 엄청나죠? 외출을 잘 안 하긴 하지만 한번 나가면 이렇게 바리바리 싸서 나가는 편이에요. 요즘 여러분들 파우치나 가방 속 필수템, 추천템은 뭔지 또 알고 싶으니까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오랜만에 인사해. <laughs> 제가 털을 이렇게 막 깎아놨어요. 가고 싶어? 인사하고 가면 안 돼?